카일이라는 친구인데 저는 유빈 파티를 쓰고 있습니다. <laughs> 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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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요? 음. 아, 저 철하고야가 또 까다롭게 하네. 초심 찾자고? <laughs> 아, 장난이지. 어, 장난이지. 아, 저는 언제나 초심이죠. 아하. 루카리오 선출? 음. 아, 이거 근데 야, 저 루카리오가 만약에 루카리오 나이트인 건 당연하죠. 야, 만약 저 루카리오가 만약에 특공 형태면 어떡하지? 이거 만약에 만약에 저게 특공 형태면 어떻게 해야 되지? 대략 난감한데. 아니야, 그런 재수없는 소리 하지 말자. 자, 다크펫은 통찰 특성이지만 메가진화를 하면 진맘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깨뿔을 먼저 쓸 수 있습니다. 공격력 이 랭크 떨궈줍니다. 공격력 봉쇄. 그리고 상대의 지진 공격. 이러면 버티죠. 원래도 버티지만. 개짤막. 데미지 이십육 달았습니다. 짤막 중에 개짤막. 이러면 이제 루카리오 교체를 해줘야겠죠? 어, 상대 입장에선. 교체 안 하면 thank you예요. 자, 루카리오 교체. 그리고 나오는 친구는 랜드로스입니다. 아, 근데 이거 얘가 물리 형태라 가지고 위협이 좀 까다롭긴 하다. 설마 올맷은 아니겠지. 자, 그리고 또 물리 형태가 나왔습니다. 이러면은 개 thank you죠? 깨뿔? 자, 상대 공격력 <laughs> 또다시 봉쇄가 됐습니다. 탁덜. 자, 이것도 짤 막아주고요. 자, 이러면 이제 상대 입장에서는 더럽게 짜증나죠.
진짜 하기 싫을 거예요. 아하. 그쵸! 데미지 상태가 왜 이래. 생각보다 화상 데미지 잘 들어가는데. 잘 들어가는데. 길동무! 이것이 바로 진맘 길동무의 화력이다. 제발 잡아줘. 날 제발 잡아줘. 그렇지. 자, 루카리오에게 깨뿔을 맞춘 상태에서 길동무로 랜드로스까지 데려갔습니다. 이러면 메가진화 포켓몬 활약은 제대로 했죠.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여기서 눈여화를 내겠습니다. 상대는 윈디. 그리고 저는 눈여합니다. 위협은 눈여에게 의미 없고요. 근데 윈디가 또 튼튼해가지고 이거, 야, 이거 잘하면 게임 지겠다. 더럽게 튼튼하죠? 제일 좋은 건 여기서 저주받은 바디 터지는 거. 그렇지. 불꽃 엄니 봉인. 그리고 길동무로 윈디 데려가겠습니다. 번개 엄니? 야, 길동무로 지금 벌써 벌써 두 마리 데려갔어. 자, 이러면 자, 심형 상태가 된 메가 루카리오, 그리고 저는 샹델라. 아주 좋죠. 그냥 붙으면은 샹델라가 짤 잡힙니다. 짤 잡히죠. 그렇지만 상대는 심형 상태가 돼 있다. 화상이 걸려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은 버틸 거예요. 지진. 제발 버텨줘. 부탁이야. 자, 버텨주고 간다. 넌 이미 죽어있다. 오버히트. 유빈 파티는 요런 식으로 쓰시면 됩니다. 어때요? 정말 쉽죠?